자, 우리 NFT 래퍼 에미넴 사백이십오 케이에 비에이와이씨 구공오오 구입했다고 하죠. 요게 보얄드 야채 클럽이라고 그 이더리움 그 생태계 위에서 유명한 NFT 작품입니다. 요게 넘버 그 전세계 탑쓰리 안에 드는 유명한 엔에프티고, 요거를 뭐 사십오만 달러에 샀다고 해요. 에미넴 아시죠? 에미넴 그 래퍼, 유명 래퍼. 뭐 이런 그 flex라고 자기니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이라든가 부를 과시하는, 보통 이제 왜 해외 힙합이라든가 우리 국내 힙합 하시는 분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하죠. 그 재산 자랑이라든가 뭐 이런 거 뭐 차량 자랑이라든가 부의 자랑을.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부의 자랑이 엔에프티로 움직여졌죠. 한 두세 달 전에 코인이슈가 영상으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부의 이동은 어떻게 돼요? 명품, 아니면 뭐 외제차, 뭐 페라리, 뭐 롤스로이스 이런 좋은 차들, 그리고 좋은 아파트, 뭐 좋은 아파트가 또 어디 있죠? 그 시그, 시그니엘 뭐 이런 거 모르겠습니다. 좋은 아파트 안 살아봐서. 뭐 롯데타워에 있는 뭐 그런 좋은 아파트, 그리고 뭐 금, 막 금 뭐 백돈, 팔찌 막 두꺼운 거, 막 팔찌가 너무 두꺼워서 막 손목이 막 부러져 버려. 그럴 정도로. 그리고 막 목걸이, 금 목걸이, 무슨 돼지 목걸이도 아니고 막 이백 돈짜리. 그리고 또 현금, 막 현금 다발로 에스엔에스에 올려, 인스타. 그런 부의 도구가, 부에 가시하는 그런 그 트렌드가 어떻게 된다? 앞으로 엔에프티로 전환이 된다. 이제는 우리가 카카오톡의 명품백, 뭐 무슨 루이비통, 샤넬 막 이런 거, 고야드, 보야드 이런 것들 막 올리는 거 대신 앞으로는 에미넴처럼 NFT 작품들, 뭐 팔십억짜리 NFT 작품 딱 올려버려. 근데 거기 옆에 트위터 로고에 정품 인증 그 로고가 있어. 그럼 딱 사이즈 나오는 거죠. 아, 이 사람은 그냥 팔십억짜리 엔에프티가 있겠구나. 있는구나. 안 봐도 부자네. 부의 뭐라 그럴까? 그냥 뭐 부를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표현하는 도구가 바뀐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 NFT. 자, 엔에프티를 왜 사고 엔에프티를 뭐 팔십억, 백억, 백육십억, 뭐 이백억 요런 것들을 왜 주고 왜 살까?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에미넴이라고 합니다. 요거 이천이백오십만 팔로우, 마이클 세일러도 뭐 팔로우를 했고, 자, 뒤집어집니다. 이제 코인이슈 방송을 보는 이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삼성전자 티비에 NFT 플랫폼 탑재. 뒤집니다, 그냥. 이제 뭐 비트코인을 한 해 만에, 비트코인은 무슨 도박이네 뭐네, 그런 고지식한 좀 그런 관점들은 뒤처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집에서 티비를 보다가도 티비로 이제 뭐 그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라던가 뭐 디즈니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 된 지도 얼마 안 됐죠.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거 디즈니랜드나 뭐 유튜브 그걸 많이 안, 안 보기 때문에 넷플릭스를. 근데 이제 티비에서 어떻게 돼요? NFT 플랫폼에 들어가서 NFT 아이템을, 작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 그 NFT 작품을 보관하겠죠. 보관하면 어떻게 돼요? 블록체인 지갑이 티비랑 연결이 되겠죠. 자, 우리 아나타님이 삼성전자 근무하신 분에게 티비 이야기 직접 들었다고 얘기하시죠. 이런 식으로 이젠 티비에서 바로 비트코인을 구매할 수도 있고 전송할 수도 있고, 그리고 메타버스 생태계가 접속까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언할게요. 우리가 삼성전자, 엘지전자, 뭐 티비 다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사고 싶네. 내 티비를 보고 있다가, 아, 어제 철수랑 내가 그 유관의 닭갈비를 가서, 아, 유관의 닭갈비 얘기 안 하기로 했죠. 뭐 그 원할머니 보쌈을 먹으러 갔어. 원할머니 보쌈을 먹으러 갔는데 그 철수랑 나랑 이제 뿜빠이를 해야 되는데 결제를 안 했어요. 그럼 철수한테 뭐 영 점 육이 비트코인을 보내줘야 돼. 그럼 티비 보다가 리모컨으로 내 삼성 그 블록체인 지갑 연결해가지고 전송을 하는 겁니다. 그대로. 그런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왜 뭔지 이게. 삼성전자가 세계전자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 다양한 티비 신제품을 선보이며 맞춤형 스크린 시대를 연다. 그러면서 뭐 큐디 오엘이디 티비가 추후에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하죠. 자, 그래서 Screen Everywhere, Screen for All 실현하기 위해서 올해 마이크로 엘이디, 네오 큐엘이디, 라이프스타일 티비를 중심으로 사용자별 맞춤형 스크린 시대를 본격화한다. 요런 식으로 티비가 있어요. 이렇게. 요새는 티비도 되게 얇게 나오죠. 티비가 굉장히 비싸던데. 그래서 얇게 이렇게 뭐 벽걸이, 벽자처럼, 아, 벽자라고 하면 안 되나? 좀 노인, 아, 노인이라고 하면 안 되지. 좀 이렇게 올드한 표현인가? 하여튼 뭐 액자, 그림 액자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얇게 나오는데, 마이크로 엘이디 신제품은 별도 공사 없이 뭐 간편한 설치 뭐 이렇게 해놓고, 자, 사용자들은 아트 모드를 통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미술 작품이나 사진을 선택해서 집안의 갤러리처럼 꾸밀 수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형 제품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디어 아티스트인 레픽 이나도의 작품 두 점이 독점 제공된다.
Multi-view 기능을 이용해서 최대 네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연결한, 뭐 지금 티비 광고가 아닙니다. 삼성 티비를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삼성 티비에서 이제 여기서 바로 리모컨으로 NFT 플랫폼을 접속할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뒤집어지죠. 자, 그리고 아이오티 허브를 위해서 뭐 집안의 내 다양한 주변 기기들을 제어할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화상 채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요거 어떤 뜻이에요? 화상 채팅을 해. 화상 채팅을 하는데 앞으로 요게 어떤 식으로 발전하게 된다? 메타버스 생태계 접속까지 하게 되는. 티비 보다가 자, 뭐 아트 모드라고 있어. 아니면 뭐 메타 모드가 있겠죠. 메타, 그 메타 모드를 들어가서 메타버스 플랫폼을 접속해. 그게 뭐 삼성이 개발한 메타버스 플랫폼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애플, 아니면 뭐 메타가 개발한 메타버스 플랫폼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제페토, 디센트럴랜드, 아니면 뭐 샌드박스, 이런 메타버스 접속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NFT 플랫폼 탑재한 거. 그래서 집에, 집에서 내가 NFT 플랫폼 사고 싶어. 그러면은 업비트 NFT 플랫폼을 또 연결되면은 그걸 구매할 수도 있고, 오픈시랑 협업을 맺어. 협, 협업을, 협업을 맺어. 흥분했죠. 오픈시랑 협업을 맺어가지고 오픈시 또 NFT 플랫, NFT 아이템을 구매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삼성전자 티비 gaming NFT 담는다. 이런 식으로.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뒤집어지는 겁니다. 이제 막 삼성이고 엘지고 티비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사고 엔에프티를 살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자, 래퍼 에미넴 NFT 요거 보얄드 뭐 찹 그 말씀드렸던 거요. 뭐였죠? 이름이 너무 어려워. 보얄드 야채 클럽, 보얄드 앱 야채 클럽. 요거 요것도 앞에 트론 붙여가지고 트론 보얄드 야채 클럽 있죠. 요것도 이벤트 아, 이따 말씀드릴게요. 후오비 글로벌에서도 이벤트를 하는데, 자, 요거 아이템을 구입해서 어떻게 해요? 에스엔에스를 기존에 부를 가시하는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데 사진을 명품, 뭐 루이비통, 샤넬 뭐 이런 것들, 또 외제차, 뭐 롤스로이스, 뭐 비싼 차들, 그리고 좋은 아파트, 나 뭐 시그니엘이야, 뭐 강남 반포, 뭐 한강뷰 아파트야, 그리고 금, 막 백 돈, 이백 돈, 팔도 막 팔뚝 다 부러져. 그런 막 엄청난 금, 그리고 현금, 다발로 신사임당이 막 몇십 장, 몇백 장, 몇천 장이야. 그런 것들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그런 것들을 이제 부의 그 도구하는, 부를 가시하는 도구가 그런 흐름에서 이제는 엔에프티로 전환이 된다. 나 팔십억짜리 보얄드 야채 클럽 있어. 딱 카카오톡 프로필에 올려. 아니면 트위터 홈 그 프로필에 올려. 인스타에 딱 올려. 그럼 어떻게 돼요? 아무 말 못하죠. 저게 뭐야? 저게 팔십억이래.
그냥 명품 외제차 좋은 아파트 그냥 다발로 올려도 팔십억, 백억짜리 저스틴선 뭐 원숭이 이백억짜리 이런 거 하나 올리면은 끝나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NFT 사용법이 굉장히 불분명해요. 그리고 사용처도 불분명하고 우리가 이해가 솔직히 안 가시죠. 코인이슈 이해가 안 갑니다. 막 이런 거를 막 사십만 달러에 사. 이런 거 그냥 그 그림 하나에 저스틴선 프로필 되어 있는 거 막 팔십억, 백억 주고 사. 그 돈 주고 왜 살까? 저라면 차라리 백억 주고 강남에 건물을 사겠어요. 이거 안 사고. 코인이슈 가족분들도 열 명 중에 아홉 분은 그런 생각이죠. 그럴 정도로 NFT 사용하는 그 사용처가 불분명하고 사용법도 불분명해요. 자, 그러면 엔에프티가 어디에 쓰일까? 그리고 앞으로 엔에프티가 어디에서 돋보이고 어떻게 쓰일까? 이래서 메타버스 생태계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엔에프티는 무조건 뭐랑 따라다닌다? 메타버스. 우리가 지금 오픈시에서 엔에프티만 따로 이렇게 구매하게 되면은 쓸 데가 없어. 쓸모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자기 과시용이고 자기 만족용이야. 아니면 이 차 판매가 가능하니까 싸게 사서 재테크식으로 판매할 수 있고 그런 용이죠. 근데 이 엔에프티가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쓰일 수 있다고 하면 그건 달라지겠죠. 쓰일 수 있을 만큼 NFT 가치는 더 돋보이게 되는 거고, 그리고 구매하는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NFT 시장이 거품이고 뭐고 뭐 안 좋고 특허권도 그렇고 표방이 너무 많고 모방이 너무 많고 뭐 그렇게 하는데, 메타버스 생태계가 자리 잡게 되면은 NFT 시장은 어떻게 된다? 지금보다 두 배, 아니 이십 배 이상 커질 거다. 그리고 NFT 구매율도, 그리고 가치도, 그리고 거래량도 더 늘어나게 될 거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찌 옷 NFT 아이템을 오픈시에서 샀어요. 그거 구찌 모양에 그려져 있는 옷을 NFT 아이템화 해가지고 갖고 있을 수밖에 없죠. 쓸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옷을 갖고 내가 디센트럴랜드라던가 제페토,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가서 내 캐릭터가 그 옷을 입어. 그러면 사용처가 생기는 거겠죠. 사용 방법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NFT 플러스 메타버스 결합이 하게 되는 거고, 내 NFT 그 구찌 옷은 가치가 더 돋보이게 되는 거고, 구매하는 이유까지 생기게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NFT 플러스 메타버스다. 게임파이가 지금 엑시 인피니트가 굉장히 핫하죠. 그게 왜 핫해요? 엑시 인피니트에서 가상 그 토지를 사고 내 아바타 그 게임할 수 있는 그 캐릭터를 사죠. 그게 엔에프티인데, 엔에프티를 사게 되면 엑시 인피니티라는 그 게임 공간 안에서 쓸 수가 있고 사용처가 분명하게 있고 사용 방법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NFT 아이템이 미친 듯이 팔리는 거고 엑시 인피니티 잘 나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게임파이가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핫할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파이가 NFT 메타버스 생태계를 보여주는 거고, 앞으로는 이제 뭐 오픈시라던가 이런 NFT 아이템들도 메타버스 생태계가 생기게 되면 거기랑 결합될 수 있고, 더 NFT 가치, 내가 산 제품들은 돋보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엔에프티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예술이나 아니면 사진, 아니면 그림, 이런 작품을 소유하듯이 문화를 소유하는 것과도 같은 맥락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엔에프티는 사회가 문화를 저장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는 특별한 도구다. 엔에프티는 사회가 문화를 저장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는 특별한 도구라고 정의하겠습니다. NFT. 자, 삼성 TV 뒤집어지는 거. 오 일부터 칠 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뭐 씨이에스 이천이십이라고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TV 신제품과 새로운 TV 전용 액세서리, 액세서리 등을 공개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삼성전자 티비에서 NFT 플랫폼을 기능을 도입한다고 해요. 그리고 함께 보기 앱을 통해서 TV 프로그램을 영화를 보면서 친구 가족들과 함께 화상 채팅할 수 있도록 지원. 친구들과 같이 보는 거 아니야, 화상 채팅으로. 요게 어떻게 된다? 앞으로는 메타버스 생태계 접속까지 같이 확장이 될 거다. 비대면 활동 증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 뭐 코로나, 뭐 오미크론, 아니면은 뭐 심각한 뭐 이런 질병들, 이런 것들 때문에 비대면 활동이 증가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추후에 티비가 하는 역할, 기능들이 늘어나게 될, 되겠죠. 그렇게 되면 추후에 삼성 메타버스 생태계 간 연결 기능도 탑재. 삼성에서 메타버스 생태계관 만들겠죠. 그러면은 삼성 뭐 뭐라 그럴까? 이름을 메타버스, 삼성 메타, 아니 삼성 버스 뭐 이런 거. 그런데 연결할 수 있는 바로 리모컨 하나로 삼성이 만든 메타버스 기능, 그 생태계를 연결할 수 있는 겁니다. 접속할 수 있는 거고. 그 티비만 사면. 대신 비싸겠죠. 그 기능이 탑재되면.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게 될 거예요, 삼성이. 그리고 메타버스 생태계 결제 수단. 거기에 결제할 수 있는 수단 뭐가 될까? 거기 생태계 접속을 해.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 씨비디씨로 결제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럼 미국인들이 삼성 메타버스에 들어와. 그럼 뭘로 바꿔요?
미국 달러를 뭐 한국 씨비디씨로 바꾸거나 아니면 미국 달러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살 수 있는 거. 자, 한국 씨비디씨로 사면은 또 뭘로도 살 수 있어요? 비트코인도 가능한 거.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집에서 그냥 티비, 삼성 티비, 엘지 티비 갖고만 있어도 앞으로는 비트코인 결제도 가능하고 어떻게 돼요? 비트코인을 전송할 수도 있고 송금받을 수도 있는. 자, 아까 그 티비에서 NFT 플랫폼 탑재한다고 하죠. 집에서도 디지털 아트를 구매하거나 볼 수도 있어. 새로운 서비스 도입한다고 해요. 우리가 그러면 엔에프티를 바로 구매를 할 수 있어. 티비를 보다가. 리모컨 하나로. 그럼 그 구매한 엔에프티를 저장을 어디서 할까? NFT 저장. 엔에프티를 저장하려면 엔에프티를 저장할 수 있는 블록체인 지갑이 있어야겠죠. 자, 삼성전자 블록체인 월렛, 하드웨어 월렛 연결 지원. 삼성전자가 블록체인 지갑을 이, 삼 년 전부터 미친 듯이 그 개발을 하고 있는데, 뭐 우리 레저 나노 X랑도 연결 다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나노 X, 나노 엑스랑도 다 가능하고, 그리고 또 좋은 거, 삼성 블록체인 월렛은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다 들어갑니다. 이알씨 토큰, 이더리움 토큰, 그리고 트론, 우리 트론, 티알씨 토큰, 트론 토큰 다 지원하고, 트론이랑 삼성 또 우리 파트너십 맺어서 키오스크 또 그 블록체인 지갑에 들어가는 거 다 들어가죠. 트론 계열을 또 따로 만들어 줄 정도로 메뉴를. 그리고 또 누구랑 파트너십 맺었어요? 삼성 스텔라. 스텔라랑 또 삼성 파트너십 맺어서 스텔라 계열도 또 들어갈 수 있고, 소셜미디어, 금융 보안, 각 분야의 블록체인 기술 활용 디앱을 제공한다고 하죠. 삼성 블록체인 키스토어 요거. 요거 트론이랑 스텔라 파트너십 맺었습니다. 삼성이랑 에스디케이 요거 해서 이렇게 레저 나노 X에서 이제는 핸드폰 하나로 이렇게 삼성 레저 나노 X 그 연결해가지고 그 레저 나노 X 블록체인 요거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삼성 앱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티비를 딱 틀어 NFT 아이템을 구매해. 아, 저거 너무 이쁘네. 결제 뭘로 해요? 한국 씨비디씨 아니면 비트코인. 결제를 딱 해. 보관을 해야겠죠. 그럼 보관 어디서 한다? 삼성 블록체인 월렛. 티비에 삼성 블록체인 월렛 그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티비에 블록체인 지갑이 삼성 블록체인 월렛이 탑재되는 거예요.
자, 그럼 삼성 블록체인 월렛에 보관을 해. 탑재하고. 보관하고, 보관하게 되면 어떻게, 어떤 기능이 또 있어요? 전송까지 가능해야겠죠. 블록체인 지갑이니까. 친구들한테 전송도 가능해야 되고, 그럼 전송하면은 송금도 받을 수 있고. 자, 그런 기능이 있으면 또 어떤 기능까지 추가돼요? 구매라던가 판매까지 가능하게 될 겁니다. 삼성. 그럼 우리가 앞으로 주말에 그냥 팬티만 입고 씻지도 않고 그냥 너무 행복해. 티비 보면서 겨울에 귤 까먹고. 물론 이게 코인이슈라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편안하게 그냥 티비를 봐. 티비 보는데, 아, 보다가 스텔라가 좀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 스텔라를 사고 싶어. 티비 리모컨으로 그냥 접속, 그 암호화폐 거래소 접속해서 연결해서, 아니면 스왑 기능을 그 첨가해 주겠죠. 그래서 한국 씨비디씨로 그 양만큼 스왑 기능으로 스텔라 코인을 구매해. 스왑해. 또 친구한테 보내줘야 되네. 철수한테 보내줘. 그냥 트론을 보관까지 해. 내 거 NFT 아이템까지. 앞으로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야. 자, 아가맹수님이 선장님 방송을 보니 점점 급하게 다가오는 비트코인 세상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요런 내용들 지금 밖에 나가서 우리 회사 그 직원분들, 아니면 뭐 회사 동료분들, 아니면 뭐 옆집 아저씨, 옆집 엄마, 아, 옆집 엄마는 좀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좀 제, 아, 이게 위험하게 됐네요. 뭐 친척 누나, 친척 이모, 이모, 고모, 고모부, 사촌 할매, 뭐 사촌, 뭐 이종 사촌까지 다 아실까? 모르십니다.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만 알고 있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런 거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코인이슈가 이제 앞으로 티비에서 비트코인 결제하고 뭐하고 예언입니다. 향후 삼 년 이내로 앞으로 티비에서 비트코인 구매하고 전송까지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삼성하면 뭐 해요 또? 엘지? 당연히 들어가죠. 엘지 들어가고 삼성 들어가면 또 뭐 들어가요? 샤오미? 바로 들어갑니다. 전 세계 티비 그냥 다 제조업체들 다 들어간다는 거. 그냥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그냥 티비로 다 연결하고 전송하고 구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런 기술들이라던가 비트코인이 내 눈앞까지 와 있어요. 근데 요거를 부정하고 비트코인은 무섭고 변동성이 심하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져. 그런다 전전긍긍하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떨어져. 아, 망했네.
이미 지금 한국을 이끌고 가는 삼성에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고, 전 세계 기업들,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담고 NFT 개발을 하고 있고 메타버스 생태계를 개발해. 뭐가 두렵고 뭐가 힘들어서 하락장 때 그렇게 비트코인 시장을 나가시는지 답답합니다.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아시겠죠? 요런 거. 비트코인이 지금 내 눈앞까지 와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정리할게요. 집에서 삼성 TV 리모컨으로 비트코인 구매할 수 있는 날이 머지 않았다. 비트코인 내 눈앞까지 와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